자, 빈칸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? 먼저 표현을 해야 돼요. 그럼 표현을 하려면 도식이 맞고 정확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찾으면 거기에 정답이 있다 그랬습니다. And니까 이거 앞으로 가겠네. 우리가 확인한다. 어떤 역사적 중요성을 확인한다. Hitherto 뜻은 지금까지란 뜻인데 쓰지도 마세요. 이런 거 암기 안 해도 됩니다. 표현하면 뭐지? 우리가 확인을 한대. 이런 역사적 중요성을 어디에서 확인합니까? 이거지. 이해돼요? 다르게 말하면 어떤 부분이 역사적으로 중요합니까? 이거랑 같은 말이잖아요. 이해가 돼서 나와야 될 거 아니야, 얘가. 표현이라는 건 이해가 돼야 되는 거잖아. 어떤 부분이, 어떤 부분에서 역사적인 중요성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? 맞아? 더 간단하게 표현하면 역사에서 뭐가 중요하냐? 이거잖아요. 단어 읽기 한 사람은 모른단 말이에요, 그거를. 역사에서 중요한 게 뭐냐, 이 소리야, 결국에는. 그럼 요즘 우리가 인지한다. And 때문에 앞으로 간 거죠. 이러한 사람 때문에 위로 또 올라가겠지? 얘네들이 할 수 없었을 것이다. 그들이 했던 걸 할 수 없을 것이다. 그들 스스로 했던 걸 할 수 없을 것이다. 역사에서 뭐가 중요하냐 이거 아니야. 모르잖아. 얘네가 누구야? 그러나 great man 이론 역사에서 위인이구나. 이런 위인들이 있다. 길에 있다. 아웃. 그 길에서 뭐라 그래야 돼? 그 길에 없다라고 해야 되나? 바깥으로 빠져나갔다. 그러니까 이러한 great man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이거잖아요. 중요하지 않아서 요즘 뭐 한다고? 얘네들이 그들이 했던 걸 할 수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 인지한다 이거예요. 이해됐어? 그 뭐가 중요하다는 게 나와 있어? Great man은 중요하지 않다. 이게 답인 거잖아. 그걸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나? 간과된 사건들, unchallenged 도전받지 않는 파워, 권력, 억압된 바램, 자발적인 항복, 기대되지 않았던, 예기치 못했던 재앙, 뭔 소리야? 역사에서 뭐가 중요하냐 이거잖아. Great man 말고 그럼 평범한 사람들이 중요하다? 아이씨, 모르겠네. 그것 때문에 또 올라가.
역사, 세상의 역사가 이다. 여기서 but은 단지라고 해석해야겠지. 전기문이다. 그러니까 세상의 역사가 전기문으로만 돼 있다. 유대한 사람으로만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이래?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잖아. 답을 못 하죠. 위로 올라갈 근거가 없네. 맨 위부터 해야 되네. 중요한 걸 찾아봐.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나? 그냥 읽을 수도 없고. 중요한 거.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? 우리의 행동이 이다. 목적적이고 모든 것들이 생산한다. 효과를. 중요한 게 뭐가 돼야 돼? 우리 일상적인 삶이 hardly는 부정어고 재료가 아니다. 여기라도 봐야겠다. must라도. 해봅시다. 가주어 진주어인가? it은 뭐야? 가주어인가? 도식이 안 나오네. 해석 못하겠네. 앞에 거부터 해야 되나? 어려운 게 걸렸어. 사람들이 발견한다. 어렵다. 믿기가 힘들다. 사람들이 만들고 있다라는 거. 변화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. 지금 답은 뭐였지? 그 위인들이 아니다라는 거잖아. 그지? 맞아? 그러니까 이런 몇몇 사람들이 뭔가 변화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맞아? 좀 더 가. 이런 경우에서 가주어진주어구나. 도움이 되겠다. 뭐가 버리는 게. 뭘 버리자? 글로벌한 어떤 전 세계적인 시각이나 관점을 좀 버리자. 잠시 동안. 그리고 zoom in 하자. 어디로 들어가 보자? 일상적인 사람들의 상호작용에 들어가 보자. 여기 강조를 했으니까 여기 좀 볼게. 아, 중요한 게 뭐냐니까. 우리가 쓰는, 시간을 쓰는, 결정하는데, 그리고 함께 잘 지내는데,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와. 아휴, 뭐라고 해야 되나? 몇몇 사람들, 그러니까 평범한 일상적인 것? 그냥 이런 걸로 할까? 할 수 있는 게. 하, 선택지로 내려가서 정할 수도 없고. 그냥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? 우리의 일상적인 사람과의 상호작용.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. 이해돼? zoom in 들여다보다니까. 그럼 그거 갖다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일상적인 사람들의 상황. 이거라고 하면 되나? 간과된, 즉 위인이 아닌, 맞아? 그런 사건들. 이러면 되겠네. 쉽지 않네, 이거는. 이해됐어요?